우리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암 환자 세 명 중 두 명은 영양실조를 겪는다고 합니다. 영양 섭취가 어렵고 소화 흡수가 저하되는 이유도 있지만 식욕 부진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심리적인 요인도 한몫을 합니다. 이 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구내염 예방과 관리는 필수입니다. 입맛이 없다고 해서 자극적인 음식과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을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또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환자는 흡수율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식욕 촉진제는 중추신경계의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을 감소시켜 식욕을 높이는 신경전달 물질을 증가시킵니다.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부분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백혈구 수치를 올리는 특별한 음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효소는 몸 안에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을 소화하고 해독하는 데 모두 써버리면 정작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한정된 식사 속에서 입맛을 돋우기 위해 천연 효소의 신맛과 감칠맛을 활용하고 항암밥과 밥물을 통해 영양 섭취를 최대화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의 불안감과 두려움도 해소해야 하는데요. 현재 나아가고 있는 치료의 방식에서 해답이 보이지 않는다면 문제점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근본적인 치유 계획과 최신 치료에 관한 정보들을 함께 살펴보시고 나아가시는 데 도움되시길 기도드립니다.